안녕하세요. 딜런의 입시비책의 제임스입니다. 이전부터 있어왔지만 코로나 이후에 갑작스럽게 체감이 되는 대학 입시 용어 중에 하나는 바로 test optional이죠. 이 test optional이라는 건요, 지원자가 SAT나 ACT 점수를 지원서의 일부 자료로 제출할지에 대한 여부를 학생 스스로가 결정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뭐 SAT나 ACT 같은 시험이 뭐 학원이나 과외 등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대도시의 중산층 이상의 가정학생들에게만 유리하기 때문에 형평성을 이유로 이러한 시험 결과의 제출을 오로지 자율에 맡기고 입학 결정에는 큰 영향을 끼치지 못하게 하자라는 취지의 움직임입니다. 사실 뭐 test optional로 불리는 이러한 움직임은요, 50년 전부터 보도인 college에서 시작이 됐지만 최근 10년 전부터는 비교적 전국적으로 빠르게 확산이 되었고요. 특히 코로나가 미국 전역으로 확산된 이후에 아이비 대학들을 포함한 top level의 명문 대학들이 한시적인 조치임을 전제로 test optional 정책을 실시하게 되자 현재는 1,800여 개의 대학에서 test optional 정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test optional 정책에 대해서 뭐 단순히 뭐 점수가 안 좋으면, 뭐 나쁘면 안 보내면 된다라는 식으로만 알고 있는 학생들도 있는 것 같아서요. 오늘은 뭐 테스트 성적을 내는 게 좋은지 아니면 안 내는 게 유리한지 등의 제출 결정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대학에서 말하는 것처럼 정말 테스트 성적을 제출 안 해도 제출한 학생들과 아무런 차등 없이 평가받는 것인지, 또한 test optional에서의 전략적인 SAT 제출 방법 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원하려고 하는 대학이 test optional이라고 했을 때 그저 점수가 좋으면 점수를 제출하고 점수가 나쁘면 점수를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식으로 단순하게만 생각해서는요, 치열한 대입 경쟁의 문을 뚫을 수가 없습니다. 뭐 사실 말은 쉽죠. 테스트 점수를 잘 받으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지만 가장 큰 문제는 내가 원하는 대로 SAT나 ACT 점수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데 있습니다. 모든 학생들이 좋은 테스트 점수가 대학 진학에 유리하다라는 것은 알고 있고요. 뭐 모두 나름 최선을 다하겠지만 어느 일정 점수 이상으로는 더 이상 점수가 안 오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시험을 10번이고 20번이고 볼 수도 없는 노릇이고 또 그렇게 한다고 해서 점수가 오른다는 보장도 없죠.
어느 순간에는 자신의 한계를 받아들이고 현재까지 얻은 점수를 바탕으로 전략적인 지원을 구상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이 이미 취득한, 비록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더 이상 점수를 얻을 것 같지도 않은 나름대로의 최상 점수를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목표한 대학들에 있어서 test optional 정책을 어떻게 이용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지원하려고 하는 대학의 SAT나 ACT 평균 점수를 조사하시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Test Optional은 모 아니면 도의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비록 지원하려고 하는 대학들이 모두 test optional 정책을 실시하는 대학들이다 라고 할지라도요. 여러분의 성적이나 상황에 따라서 어떤 학교에는 테스트 점수를 제출을 하시고 또 어떤 학교에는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어떤 학교에는 테스트 성적을 제출하고 또 어떤 학교에는 제출하지 않는다에 대한 그러한 결정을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한 것은요, 여러분의 테스트, 그 SAT 테스트 성적이 지원 희망 대학의 예년 평균 점수, 특히 하위 25% 성적에 가깝다라고 만약 그렇다면 Test Optional을 이용해서 시험 성적 제출을 하지 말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존스 홉킨스 대학의 예년 평균 SAT는 1480에서 1570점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SAT를 봤던 최고 성적이 만약에 1480점이라고 할 때 존스 홉킨스에는 성적 제출을 안 하고 싶으실 것입니다. 반면에 여러분이 테스트 성적이 평균 이상, 특히 상위 25% 성적에 가깝다면요, 당연히 제출하는 게 유리하겠죠. 다시 말해 방금 전의 경우에 1480점의 성적을 가진 학생의 경우 존스 홉킨스에서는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지만 반면에 상위 25%의 점수가 1470인 UIUC나 1500인 보스턴 University나 보스턴 칼리지의 입시에 있어서는 SAT 성적을 제출하시는 것이 유리하게 작용할 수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비록 지금 예를 든 게 어쨌든 상위 그룹의 예이긴 합니다만 1300점대나 1200점대라고 하더라도 같은 방식으로 적용을 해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사회적인 약자 그룹, 즉 Pell Grant 수여자라든가 First Generation인 경우에 Test Optional이 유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만 중산층 이상의 가정이나 아시안 등, 한국인이나 아시안 가정 등의 경우에는 아마도 성적 제출이 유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테스트 성적을 제출하지 않는다라고 결정을 했다고 모든 것이 마무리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일 여러분이 지원 희망 대학 중 일부 대학에 테스트 성적을 제출하지 않기로 결정을 하셨다면요. 여러분 스스로 테스트 성적 대신에 여러분의 학업적 우수성을 드러낼 수 있는 다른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셔야 할 것입니다. 그게 학교 성적인지 아니면 에세이인지 또는 그것도 아니면 extracurricular 활동 기록이든지 등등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 차별화가 되어 있고 대학 입학 사정관들의 눈에 확연히 띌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스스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른 지원자들과 비교 자료가 적어진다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제출한 나머지 자료들을 보다 자세히 조사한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보다 더 세심히 준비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입시에 있어서 뭐 테스트 성적을 보지 않는 경우에 사실상 성적표에 대한 의존도가 커지게 되는데요. 사실 대학들은 미국 내에 있는 대부분의 공립 및 사립 고등학교에서 온 성적표를 이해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에 따른 격차나 뭐 난이도, 성적 기준에 대한 이해 등은요, 뭐 간단하게 일률적으로 통합하기에는 사실상 거의 힘든 수준입니다. 하물며 외국 고등학교에서 공부한 국제 학생들이나 뭐 홈스쿨링 등을 통해서 지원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학교 입장에서는 그 성적표를 더 이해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러한 standardized test 성적이 상당히 중요시 되게 되어 있고요. 아무리 대학이 test optional 정책을 실시하고 있다 하더라도 성적을 보내는 것이 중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Test optional 정책을 실시하는 대학에서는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테스트 성적을 제출하지 않아도 불이익이 없고 모든 지원 서류가 공평하게 다뤄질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당연히 테스트 성적을 제출하지 않기로 한 지원자들에게도 테스트 성적을 제출한 지원자들과 마찬가지로 공정한 기회가 주어지겠지만요. 두 가지 부분에 반드시 주의 깊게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첫째로 경쟁이 치열한 상위권 그룹의 대학 입시에 있어서 테스트 점수를 제출하지 않기로 결정한 학생들의 경우에는 GPA 등 다른 성적들과 extracurricular 기록 등에 있어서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 탁월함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러한 test optional은 대체로 소수계 사실 이 소수계가 입시에 있어서만은 아시안들은, 특히 뭐 한국인들 같은 아시안들은 소수계에 속하지 않고요. 주로 흑인이나 라티노 학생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대체로 소수계나 저소득층 사회적 약자 계층이 주류나 중상위 소득계층 지원자들보다는 입학 관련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렇지만 만일 이러한 사회적 배경이 같다라고 한다면 다른 조건들이 같은 경우에는 시험 점수를 가지고 있는 지원자가 합격할 가능성이 높게 됩니다. 간혹 뭐 test blind와 test optional의 차이를 모르시거나 둘의 의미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Test blind는 test optional과는 달리 아예 SAT나 ACT 점수 결과를 제출할 기회 자체를 안 주는 것을 말합니다. 현재는 test blind를 실시하는 대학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가장 대표적인 학교는 UC 대학들입니다. Test optional 정책은 다른 건 모두 우수한데 오직 SAT나 ACT 시험에만 약한 지원자들에게도 명문대학에 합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지원자 여러분은 이러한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가장 유리하게 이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학교에서도 우수하고 교내 과외 활동 및 기타 여러 분야에서 탁월한데 무슨 이유에선지 유독 SAT나 ACT 시험에서만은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라면 당연히 Test Optional을 이용하는 방법이 좋은 해결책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가능한 한 모든 것을 이용해서 합격 확률을 높여야만 하는 수험생들의 입장에서는요, 좋은 테스트 성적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보시는 것도 가치 있는 노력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